자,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장로님, 권사님, 또 집사님, 성도 여러분, 또 사랑하는 우리 주일학교 학생들 모두가 함께 코로나19 사태 가운데 잘들 계시죠? 건강들 잘 챙기셔야 예배당에 모일 때 힘차게 모여서 찬양과 경배와 또한 예배를 드릴 수 있겠죠? 자, 이 고난주간에 맞이하여서 이번 주 한 주 함께 예배에 동참해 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하고요. 우리 모두가 다시금 십자가 앞에 돌아가서 우리 신앙의 기초와 또한 우리 신앙의 근원이 어디로부터 출발되는가 겸손하게 주님의 그 은혜에 푹 잠기는 한 주가 되었습니다. 이제 우리는 주님의 그 죽음을 깨치고 부활의 승리를 얻어내는 부활절 감사 예배를 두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이번 부활절 감사 헌금은 이 지역사랑 착한 소비 캠페인이라는 것으로 코로나19 사태로 경제 위기 빠져 있는 지역 경제를 살리기 위한 하나의 교회가 일임을 하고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기회로 삼고자 합니다. 온누리 상품권을 여러분이 헌금하신 그 헌금을 가지고 구매를 하게 되면 우리 성도 여러분께서 그 온누리 상품권을 가지고 지역 상권에 가서 소비를 함으로 말미암아 죽었던 경제가 또 침체되었던 경제가 일어날 수 있도록 교회가 선한 일을 감당하고자 합니다. 고난주간과 또 이 부활절 감사 예배를 통해서 교회가 우리의 배만 불리고 어떤 우리의 유익만 취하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 사람들이 눌려있고 또 침체해 있을 때 오히려 그들을 향해 위로하고 격려하고 선한 영향력들을 흘려보낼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는 기회가 되길 바랍니다. 믿음의 동역자 여러분, 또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우리 모두가 이 시간까지 하나님께서 우리의 생명을 지켜주시고 내 모든 생명의 근원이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사실에 감사하며 근본 부활절은 바로 지금 현재 우리가 누릴 수 있는 부활의 권력과 부활의 권능과 생명에 대한 놀라운 은혜가 힘있게 전달될 수 있도록, 그리고 그에 대한 하나님의 감사가 여러분 심령 가운데 넘칠 뿐만 아니라 이 지역사회 가운데도 이러한 사랑이 흘러갈 수 있도록 함께 동참해 주시고 또 함께 동역해 주시길 바랍니다. 이제 온라인 헌금을 하게 될 때 부라고 하는 이름을 붙이셔서 헌금을 하시면 되겠고요. 그렇지 못한 분이 있으면 우리 곧 예배당에 모여서 함께 예배가 재개될 때 여러분께서 그 부활절 헌금 봉투에다가 함께 참여하시면 이와 같은 선한 일에 동참하게 될 겁니다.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그 감사의 선한 영향력이 또 이웃들에게 흘러가는 힘있고 매력적이고 멋있는 그 생명의 본질을 담아내는 사월 교회가 되기를 바라며, 사랑하는 믿음의 성도들, 조금만 더 힘내시고 조금만 더 기다리셔서 우리 모두가 함께 얼굴을 대면하며 예배를 드릴 그날을 기약하면서 모두가 힘내십시오. 화이팅!